계속 얘기해서 그런지 이런 건 솔직하게 얘기해야 되잖아요. 촬영하고 이래서 가는 게 아니고, 그래서 누가 뭐 제가 같은 장사 하시는 분들이 야, 한그릇 어떤 하면 무조건 하라. 지금 해라. 일단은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구 삼덕동에서 금강장어회 해산물 천국을 운영하고 있는 이경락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름에 사람들이 인식이 회를 잘 안 먹어요. 장사가 잘 안 되니까 거기에 대한 이제 점심 장사도 시작을 하게 된 거고, 쉬는 거 없이 그냥 장사를 해보자. 근데 그때만 해도 그렇게 찾는 사람이 없었었거든요. 한그릇 이거 시작하고 난 뒤부터는 완전 이게 완전 바뀐 거죠, 지금. 원래 점심 그 한그릇 하기 전에는 점심에 큰 배달이 없었습니다. 근데 전번 주인가 갑자기 저게 한 백 그릇 이상이 나가버렸어요, 물회가. 그래서 뭐 물회 통이 안 되니까 배달을 중간에 꺼버렸거든요, 저거를. 아, 지금은 막 리뷰가 지금 이거 시작하고 백 개 가까이가 더 늘었어요, 지금 리뷰가. 저희들이 리뷰 이벤트 할 때도 한 달에 백 개씩 늘은 적이 없거든요, 이게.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있어 갖고는 아, 상당히 도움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걸 시작하면서 비수기를 그나마 좀 잘 이겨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배달 매출은 상당히 올라온 편이죠, 지금. 평균 따지면은 매달 배달이 한 천만 원 가까이 하거든요. 한 이천만 원 되니까 천만 원 정도가 더 올랐죠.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회보다는 한그릇 때문에 저는 그래 올랐다고 보고 있습니다. 좋죠. 저희들이 기존 이제 한그릇 하기 전에 나갔던 가격이 만 이천 원, 만 오천 원 저희들 꽃배기 나가는 수준에서 이걸 맞추면 될 것 같다. 그래 하면 안 되겠나? 일단 한번 해보자. 무조건 팔면은 남는 거니까. 장사에서 안 남는다 하는 건 거짓말이고 남긴 남아요. 그리고 이제 그게 얼마 남느냐가 중요한 거지. 당분간은 저는 계속 할 생각이에요, 이거. 저는 일단은 해보고 고민을 하라고. 안 되면은 안 하면 되니까. 그런데 무조건 이건 도움 됩니다. 제가, 제가 봤을 때는.